안녕하세요. 부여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은 손질호박을 작업했는데요. 이렇게 그 5kg짜리 5kg짜리 5개를 주문하셨어요. 요즘에는 그 웃골 호박은 맛이 워낙 좋고, 특히 그 친환경 호박인데요. 그 토착 미생물 발효농법으로 은행, 밤, 유피, 한약 그렇게 발효해서, 특히 또 호박도 발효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키웠습니다. 특히 맛이 정말 좋아서요. 이번에는 그 호박 주문하신 분이 반찬 가게를 하신다고 그래요. 그런데 호박이 하도 맛있으니까 호박을 미리 구매하신 것 같아요. 5kg짜리 5kg 8개? 5kg짜리 8개, 40kg를 주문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정성 들여서 깠는데요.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까서 배송해 드립니다. 그 웃골농원은 지금 양은 어느 정도 양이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. 그래도 봄 안에는 품절이 되기 때문에 그 이렇게 그 반찬 가게라든가 또 떡집이라든가 그런 데는 그 미리 구매를 해 주시는데요. 특히 그 웃골 호박은 죽을 끓이면 맛이 설탕 없이 호박만 그 죽을 끓여도 맛이 너무 좋으니까 그 반찬 가게에서도 미리 구매하셔서 고객들이 반응이 좋으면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요? 미리 구매하시고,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좀 일찍 품절이 됐는데 올해는 그래도 양이 좀 많아서 봄 전에는 품절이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쓰실 분은 미리 구매하셔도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저장은 냉동해서 제가 볼 때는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5kg씩 구매하셨습니다. 자, 웃골 호박, 친환경 호박 정말 맛있는 호박입니다.